얘들아 안녕? 여자들이 함부로 넘 보지 못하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여자를 빠르게 섹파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줄 거야. 섹파란 말 그대로 사귀지 않으면서 너희가 원할 때 뜨밤만 보낼 수 있는 여자를 뜻해. 살아 움직이는 real doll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 이런 여자들이 너희의 주변에 여러 명 있어야 신작 야동을 찾거나 안마방 혹은 미아리 방패촌 갈 필요 없이 언제든지 뜨밤 보낼 수 있으니까 개꿀이겠지. 대부분 남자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건 초반에 여자와 파트너십을 맺고 서로가 파트너인 걸 인지한 뒤 뜨밤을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초반에 여자한테 파트너 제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여자가 텍사스촌 여자보다 오픈 마인드일 경우에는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지만, 일반적인 여자의 기준에서는 이런 쌈마이 제의를 받으면 일단 기분이가 나쁘기 때문에 뜨밤은커녕 너희와 관계 자체를 끊어버릴 수 있어. 그래서 섹파는 눈에 안 보이는 빌드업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섹파를 만들려면 우선 너희가 여자와 뜨밤을 나눈 사이가 돼야 돼. 아직 뜨밤도 못했는데 파트너 만들 생각부터 하는 건 정신병이라고 얘들아. 여자와 뜨밤을 나눴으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그 여자와 사귀는 사이가 되는 거야. 이때 실제로 사귀는 게 아니라 표면적으로만 사귀는 사이가 되면 끝이야. 일단 사귀는 사이가 돼야 여자가 너희를 더 자주 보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 뜨밤 직후에 너희가 관계 정리를 우선적으로 해줬기 때문에 여자가 감정적인 투자를 하게 될 가능성이 커. 그 다음은 정기적인 만남이야. 너희는 주 1, 2회는 여자를 만나줄 필요가 있어. 이때 너희가 일반적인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만나는 게 아니라 최대한 너희가 뜨밤 보낼 장소와 가까운 곳에서만 만나는 게 포인트야. 예를 들면 너희의 자취방, 모텔 비용이 싼 곳, 술집이 많은 곳 정도가 되겠지. 너희가 만날 때마다 뜨밤 보낼 수 있는 환경을 최적화시키는 게 우선이야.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너희가 만나는 장소가 여자의 행동 반경에 가까운 곳이 아닌 너희의 행동 반경에 가까운 장소이기 때문에 여자는 너희를 만날 때마다 상대적으로 너희보다 감정 투자를 더 할 수밖에 없어. 그 다음 해야 되는 건 너희가 여자와 술 한잔 한 뒤 뜨밤 보내는 걸 반복하는 거야. 우선적으로 너희는 술을 좋아하고 다양한 술집에서 술 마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여자한테 얘기해. 이렇게 초반에 얘기해 놓으면 너희가 여자를 만났을 때 매번 술을 마시더라도 여자는 딱히 뭐라고 할 명분이 없고 이 남자는 원래 이런 스타일인가 보네 라는 생각에 다른 데이트를 하지 않더라도 딱히 불평불만하지 않을 거야. 자, 여기에서 너희가 술을 못 먹는 남자거나 섹파 만들려는 여자가 술을 못 마시는 경우에는 형이 예전에 헌미남 시리즈에서 다뤄줬으니까 스스로 찾아서 참고해봐. 그 정도까지는 너희가 하는 노력이라도 해라 하! 이런 식으로 만날 때마다 여자와 술 마시고 뜨밤을 보내는 사이가 됐으면 이제는 데이트를 밖에서 하는 게 아닌 뜨밤을 보낼 수 있는 장소로 점점 바꿔줘야 돼. 일단 너희가 자취를 하는 경우에는 여자한테 집에서 오붓하게 보내고 싶다 정도로 얘기하고 만나면 되고, 자취방이 없이 모텔에 가야 되는 경우에는 여자한테 호캉 싸는 느낌으로 같이 보내고 싶다 정도로 얘기한 뒤에 만남을 제의하면 돼. 뜨밤 보낼 장소에서의 만남의 비중을 높인 뒤에 너희가 해야 될 건 여자와 래포를 쌓는 거야. 지금까지는 매번 술집 이후에 뜨밤만 보냈으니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거나 배달음식 시켜서 같이 밥을 먹거나 와인이나 샴페인을 마시면서 동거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 그리고 같이 있는 시간이 밖에 있을 때보다 훨씬 많을 수밖에 없으니 뜨밤 횟수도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다고. 이걸 반복하는 게 섹파 만드는 1차 빌드업이야. 이후에 2차 빌드업에서는 너희가 감정 투자를 줄인 뒤에 여자의 감정 투자를 극대화시켜서 빠르게 섹파 만드는 방법을 다뤄줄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존버하고 있어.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컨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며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며 형이 답변 달아줄게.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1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